자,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아. 정다각형이지. 정다각형에서 대각선의 개수가 오십사래. 이때 정다각형에서 한 외각의 크기를 구하는 건데 이 식 맞습니다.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오십사고 그 다음에 이 식도 맞습니다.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이 백팔. 여기서 n을 못 구했나? 적당한 수를 대입하면 되잖아. 음흠. 시, 십이 집어넣, 십이 집어넣어주면 십 빼기 삼이 구니까 백팔 나오네. 그러니까 n이 십이지. 십이각형이라는 얘기잖아. 십이각형. 응? 뭔, 그게 계산 구, 구 곱하기 구 빼기 삼을 쓴 거야? 구, 육이 백팔이냐? 이걸 왜 써, 구를? 뭐란 거야, 이거? 어쨌든 이 식은 맞아. 근데 왜 n에다가 적당한 수를 대입하면 되는데 구 같은 거 집어넣어주면 형편없이 작으니까 좀 숫자를 크게, 크게 해야지. 십 도, 십일 도, 십이 도 이렇게 집어넣어 보다 보면 나오지. 어쨌든 십이각형이야, 십이각형. 십이각형이 한 외각의 크기는, 한 외각의 크기는 삼백육십오, 십으로 나오면 되잖아. 몇 도? 삼십 도.